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WOD는 일단 총 3라운드 하는 거고 보통 10분에서 15분 정도로 끝났던 것 같아요. 제가 일찍 나가가지고 먼저 해서 다른 사람 기록을 못 봐가지고 기록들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단 처음에 총 3라운드고 처음에 rowing을 250m를 이렇게 타면 됩니다. 지금 마지막 세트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rowing 250m는 진짜 별로 얼마 안 힘들어요. 한 2분 정도, 2분, 1분? 어씨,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금방 타고 나니까 rowing 250m는 최대한 힘을 많이 줘서 스퍼트 하듯이 최대한 빨리 끝내는 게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거의 1분대 못 끊는 것 같아요. 지금 영상 다시 보니까. 아무튼 1분 최대한 빨리 해가지고 rowing을 250m를 타면 됩니다. 오늘 WOD는 솔직히 그렇게 힘든 WOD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끝나고 막 쓰러질 정도로 막 지쳐 쓰러질 정도로 그 정도 WOD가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 그렇게 무난하게 할 수 있는 WOD라고 생각을 하고 했습니다. 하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막 힘들진 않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할만했던 WOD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빨래를 못해가지고 평소 입던 옷들을 <laughs> 아니라 속옷이랑 이런 것도 다 챙기지도 못해가지고 되게 뭔가 하는 내내 좀 거슬리긴 했었어요. 근데 입고 이렇게 250m를 다 타고 나면은 덤벨로 thruster를 21개를 하면 됩니다. 총 3라운드니까 3, 3, 3, 63개를 하는 날이네요. 근데 이 바벨보다 덤벨 사람마다 다들 성격이 다르다고는 하는데 덤벨이 맞는 사람이 있고 바벨이 맞는 사람이 있고 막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thruster는 바벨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받아내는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래도 덤벨로, 아, 그러니까 바벨로 하게 되면은 그 어깨랑 쇄골 그 사이 거기를 좀 그나마 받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덤벨로 하게 되면 양쪽이 균형도 좀 솔직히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더 쉽지가 않더라고요. 1라운드 때는 한 방에 갔고 2라운드 때는 아마 한 번 끊었고 지금 3라운드째에서도 계속 이렇게 끊어가면서 하고 있어요. 무게는 내가 왜 스스로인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laughs> 이게 목요일 날 했던 WOD거든요. 그래가지고 두 번 끊는구나. 총 두 번 끊어가지고 그런 것처럼 저렇게 해서 21개를 끝내네요.
어제 술을 먹었더니 지금도 술이 안 깨가지고 <laughs> 목소리도 많이 갔네요. 하루 종일 집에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술 먹고 햄버거 시켜가지고 해장 갖고 지금 영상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체투바 12개를 3라운드 36개를 하면 되는 거고요. 풀업 같은 경우는 보라색을 쓰는데 체투바 오늘 좀 제대로 한번 당겨보려고 초록색 밴드를 써봤고요. 저렇게 제대로 당겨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코치님이 이제 체투바를 하려면 가슴을 이렇게 팔꿈치를 뒤로 가슴 뒤로 당겨가지고 저렇게 올리라고, 그렇게 해야 체투바가 된다고 지금 저렇게 쉴 때 알려주시는데, 오히려 오늘 WOD에서는 체투바는 다 한 방에 계속 갔었어요. 지금 처음으로 끄는 거예요. 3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막 WOD 자체가 힘들진 않았던 거예요. 보라색으로 체투바를 하기는 조금 아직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다음번에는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이 정도 개수면은 보라색이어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조금 팔꿈치가 아프긴 하네요. 어쨌든 저렇게 체투바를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WOD가 끝이 나게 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